여러분 안녕하세요, 톨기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할 것이냐, 바로 이, 이 벌떼 시뮬레이터를 돌아왔습니다. 그 제가 있잖아요, 이거 하다가 진짜 놀라운 곳을 발견했거든요. 거기 어디냐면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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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언스 페어 있는 데에서 이거 이거 티켓 하나 쓰면 바로 꿀로 바꿔주는 그 기계 있잖아요. 거기 기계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어, 그 거기 기계 안에 들어갈 수 있고요. 그리고 뒤에 보세요. 여기 보시면 보세요. 검은 공에 칭호 라고 돼 있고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거든요. 보세요. 여기 보면 들어갈 수 있어. 보세요. 한번 여기 들어가 보면 촥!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, 여기 가보면 이제 곰이 나올 거예요. 여기 아마도 곰, 곰이 쭉 이렇게 걸어오거든요. 여기 곰, 곰이 이렇게 곰이 이렇게 걸어오는데 한, 저 한 대 맞으면 죽어. 한 대 맞으면 죽어. 얘는 한 대 맞으면 바로 죽어가지고 한 대 맞으면 이렇게 바로 죽거든요. 그래서 저거 아이템도 먹을 수가 없고, 아, 그리고 저거를 이 분 안에 잡아야 되는데 지금 피가 와 만이에요, 만. 피 만에 제가 이 삼 분, 그러니까 총 삼 분인데 잡을 수 있나? 우리 터널 탈출할 수 있는데 터널 탈출 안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잡아볼게요. 와, 와, 얘는 정체가 뭘까? 터널 곰. 왜 구 레벨이야? 왜 이렇게 높아? 아, 왜 이렇게 높아 진짜 얘는? 아, 저걸 먹을 수도 없고 아이템을. 와, 진짜 어떡해. 와, 부금도 안 나오는 거 봐봐. 부금하니까 더 무서운 거 싫어? 와, 일 분 남았다, 일 분. 얘들아, 공격해라. 얘들아, 공격해. 야, 황금개미 아물제사. 너는 왜 공격을 안 해주니? 아직 거의 끝에 다 왔는데? 끝에 거의 다 왔는데 어떡하냐? 오십 초. 아, 야, 이제 한 칠백 깎았어, 칠백. 아, 사나운 벌도 피가 많이 넘긴 하는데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한 이십 분? 이십 분 동안 해서 잡긴 잡았거든요, 제가. 와, 좋아, 왜. 와, 방심했다. 와, 진짜 무섭지 않아요, 여러분? 와, 나 진짜 소름이었어, 저거 진짜. 저 발견했을 때 처음에. 와, 진짜 소름이어가지고 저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요. 뭐야, 왜 곰 데리고 다닐 수도 있어, 나중에? 쟤 잡으, 설마 저 검은 곰 잡으면 내가 데리고 다닐 수 있나?
혹시 완료한 거 있다. 오케이, 완료한 거 있고, 완료한 것도 뭐 있냐? 어, 요것도 있고, 요것도 있고. 어, 뭐야, 거미들판 안 돼? 아, 안 되네. 오케이, 또 요것도 완료했고. 왜 이렇게 나 완료한 거 많냐? 와, 요건 안 돼. 요건 완료 못했고. 야, 뭐냐? 뭐 완료? 호박? 호박 거기? 오케이, 호박 거기 간다. 호박 꽃가루 만 정도는 그냥 하지. 만 정도는 한, 한 십 초만 될걸요, 십 초? 저거, 저거, 저. 자, 지금 타이머 가고 있죠? 자, 지금 이제, 오케이. 보세요, 여러분. 금방 되죠? 거미들판, 오케이. 거미들판도 한다. 거미들판도, 요건 한 일 분 걸리겠다. 그래도, 이 삼만이나 해야 돼가지고. 자, 빨리빨리 하자, 빨리. 저, 거미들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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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들판. 오케이. 이러면 나 티켓 몇 얼마나 얻었냐? 와, 잠깐만, 야, 나, 나, 잠깐만. 오케이. 이거 뭐 이쪽 아닌데? 아, 아, 몰라. 심심하니까 미니게임 하고 가야자. 자, 가자. 오케이. 뭐야? 배지 찬스 뭐야? 아, 펌킨 배지. 아, 이런 거 얻으면 더 할 수 있어. 오, 오, 티켓, 티켓. 아, 티켓 아니야? 다섯 개, 다섯 개, 티켓, 다섯 개, 티켓, 다섯 개! Oh yeah, 티켓 다섯 개 얻었다. 티켓 다섯 개 얻었다. 오케이, 로열 젤리까지. 그 다음에 또 로열 젤리라고? 아, 와. 와, 다섯 개 얻었어. 여기로 갈 수 있거든요. 여기로 가가지고, 여기서 점프하면, 일단은 여기에 이게 있어요. 요거, 요거 티켓, 티켓 저 먹었고, 그리고 점프하고, 착지하면, 착! 여기 이런 데가 있어요. 이거 뭐야? 헐. 저기 안 밟아지고, 아우, 죽었다. 자, 이거 잘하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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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 뺏어 먹을 거야, 진짜. 그리고 여러, 여러 데가 또 있고, 그리고 저기 또 있는 데가 있거든요, 다른 데. 저기 또 다른 데가 한 두 곳 정도 더 찾아놨는데, 저 다른 데는 어디냐면, 쭉 뛰어요. 여기 쭉 뛰어서, 뛰어가지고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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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죠, 여기? 여기로 착지할 수가 있거든요. 잘하면. 오, 착지했다, 착지했다. 이렇게. 여기, 여기서 이제 롤젤리 먹고, 요거 보면, 뭐냐, 어, 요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, 여기 보시면, 딴!
이 특치, 청동 별 아물렛을 청동을 성, 이거 하려면 특출난 벌, 은, 이 특출난 벌이 이렇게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여기 개미 패스가 숨겨져 있습니다. 그쵸? 저런 것도 이거 다 구석구석 살피시면 여기 상자 숨겨놓은 게 많아가지고, 여기 말고 또 어디 있었는데, 어, 저, 저, 저기 위에, 저기 위에, 저기 위에. 여기 저 위에 있거든요. 저기 보시면 여기 저기 안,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, 여기는 여기 요거 있잖아요. 요걸 타고 타고 그래서 타고 저기로 갔어요. 여기서 이렇게 무슨 음, into the gummy bee. 음, 이거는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가보시면 이렇게 있거든요. 저기 저거 아물렛을 일곱 개 하면 되는데 여기를 낙하산 피고 가봤는데 못 갔어요 또. 아, 진짜 계속 이렇게 못 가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숨겨진 데 제가 발견해가지고 정말 신기했고, 그리고 클럽은 뭐냐? 저거 저 클럽은 뭔지도 모르겠어 아직도. 아무튼 이거 곧 달의 부적 이거 다섯 개만 모으면 이제 다섯 개만 저기 저기 위에 있죠. 저기 위에 저기 파쿠르에서 가는데 저기에 딱 그 교환할 수 있어요. 달로. 그래가지고 저기 위에는 이렇게 아무튼 갈 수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서 한번 노가다를, 아, 아 뭐야, 아, 아 이걸 써버렸어. 아, 아 이거 꺼, 꺼, 아이템 창고. 아, 아 도대 위에서 미쳐버렸다 진짜. 와, 와 이걸 와, 와 이거를 날려버리냐 톨기야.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아이템 왜 이렇게 많이 생성하니? 나 좀 가까운데 하면 안 돼? 와 진짜 와 아깝다. 여기서 쓰면 안 되는데. 아 진짜로 와, 아 이거를 와, 와 요거를 그냥 날려버렸어. 와 어떡하냐 진짜로. 와, 와 진짜 이거를 날려버렸어. 요거를 날려버렸어.
어, 어떡하냐고. 어, 어떡하냐고. 아, 진짜로, 와. 아, 이거를, 와. 아, 진짜. 오, 잠깐, 잠깐, 반딧불, 반딧불, 반딧불. 이거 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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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 부적. 어딨어, 어딨어. 반딧불이, 여기 반딧불 온다, 온다, 온다. 어디 가요? 어디 백 개면 만들 수 있었구나. 내가 왜 이백오십 개도 알고 있었지? 아니야, 이거 낮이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. 나중에 기다려보자. 밤이 됐을 때. 뭔가 밤이 됐을 때 저희도 반짝거렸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무슨 지금 어, 똑같이 백 개군요. 지금 보니까. 어, 한번 어, 아물렛. 와, 이야, 와, 했어. 와, 뭐 뭐야. 이만 오천 capacity. 어, 하얀색이 더, 더 잘 되고, 이거 싸울 때 더 좋다. 와, 와, 멋있다. 멋있다. 아무튼 다시금 반딧불이님 저 왔어요.